그래도 레킹볼이 이게 밧줄을 잘못 써주면 딜 로스가 나기 십상인데, 유하 티어를 맞춰라! 한 유저의 플레이를 처음부터 끝까지 관전하면서 그 유저의 티어가 어디일지 맞춰보고 예상해보는 컨텐츠. 오늘 모신 분은요, 민혁님이고요, 레킹볼 유저라고 하십니다. 오, 일단 레킹볼 유저답게 신상으로 다 뽑아놓으셨어요. 오케이, 리장타워에서 레킹볼 플레이 시작됐고요. 오, 일단 3인칭 시점 이용하면서 지켜보고 있고, 오! 뒤로 가서 자연스럽게 한번 굴러줬습니다. 오, 일단 밧줄 쓰는 거 자연스럽고요. 다시 한번! 아, 뒤통수 후려치는 거 좋아하시는군요. 자연스럽게 이 스킬 쓰면서 충돌 지역 확보했고, 오, 일단 밧줄 쓰는 거랑 스킬 쓰는 건 자연스러웠어요. 레킹볼은 스킬만 자연스럽게 써도 티어가 어느 정도 보장되는 영웅 중 하나거든요. 왜냐하면 이게 스킬 숙련도를 높이기가 상당히 어려운 영웅 중 하나여서. 뒤통수 좋아합니다. 뒤통수 후려치로 갑니다 또. 이런 플레이 좋죠. 보이지 않는 데서. 네, 근데 파일드라이브를 찍는 것보다 약간 뒤통수 찍는 걸 좋아하십니다. 상대방 솜브라가 있어서 약간 까다롭긴 할 거예요. 앞으로 가서 파일드라이브, 아, 실패했습니다. 머리 쿵했어요. 아, 갑자기 살짝 아쉬운 플레이 나오는데 힐 밴 맞으면서 뒤로 뺐고 힐 케어 받으면서 그래도 뒤통수 많이 때리면서 궁극기는 빨리 채웠고, 근데 궁극기 때 실수가 살짝 나왔고요. 이번에 파일드라이브 잘 찍었고, 오, 생존율 나쁘지 않습니다. 결국에 레킹볼은 이제 어그로 끌면서 얼마나 살아남느냐인데, 앞으로 들어가죠. 아, 착지하고, 오, 일단은 그래도 나쁘지 않은 준수한 플레이. 현재 티어 다이아 이상 예상해봅니다. 솜브라 한 대 또 때려주고 다시 돌아오고, 아, 이분 굴러다니는 거 되게 좋아합니다. 일단은 파일드라이브도 잘 찍습니다. 근데 이분이 저 솜브라의 견제 속에서 얼마나 잘 살아남냐도 관건일 것 같은데, 아, 일단 돌고 돌아요. 궁극기 어느새 또다시 빠르게 채웠죠? 위치 변환기 센스있게 얼마나 솜브라에게 당했으면 위치 변환기 솔사같이 찾아서 없애줍니다. 아, 근데 상대방의 궁극기 스노우볼에 어쩔 수 없이 뚫려버렸고, 상대 이번에 EMP 턴, 오, 이렇게 고지를 잡고 시작해주는 거 아주 좋죠. 아, 근데 디바한테 들켜서 뒤로 도망가고요. 파일드라이브를 찍을 때 중요한 게 뭐냐면 밧줄을 안 쓰고 파일드라이브를 찍으면 항상 베스트예요. 그런 플레이 해주려는 거 아주 좋습니다. 뒤통수 다시 한번 노려주려고, 아, 위치 변환기 찾는 거는 귀신같이 찾는데요. 궁극기 쓰러 들어가 주려고 하죠. 이번에는 궁극기 쓰러 하면서 파일드라이브 찍었습니다.
내면의 힘을
아, 근데 자리야는 방벽 때문에 살아나간 모습. EMP 당했는데 무빙 치면서, 오, 그래도 AC aim 잘 따라가서 잡아줬지만 상대 EMP와 밥 때문에 밀릴 수밖에 없었고요. 뽕까지 써주면서 레드팀이 이번 한타 막아낸 모습입니다. 오, 이분 레킹볼 그래도 한 다이아 마스터 정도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도 조금 캐리하는 모습까지는 나오진 않아서 아직까지 금화드리긴 어렵고요. 그래도 상대 솜브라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준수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 그 낭떠러지 이용해서 piledrive 찍어주는 센스. 뒤통수 한번 자리야 때려주고 힐 밴 맞고서 잘 살아나왔고요. 다시 한번 굴러갑니다.
영웅 죽지 않아요.
아, 근데 맥크리 섬광에, 아, 그래도 잘 살아나왔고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자탄도 먹히고 비트도 끊긴 모습이죠. 양팀 자탄과 비트 동등하게 교환했습니다. 아, 근데 밧줄로 들어가려고 했는데 디바에게 걸려버렸고, 그리고 에임도 나쁘지 않아요. 아, 근데 자탄에 묶였는데 초월로는 일단 카운터 쳐줬고 궁극기가 곧 돌죠. 이렇게 되면은, 아, 근데 아나의 수면총. 다음은 맥크리의 섬광이 기다리나요? 아, 잘 살아나왔고 거점은 80% 먹은 상황. 상대 솜브라 없죠? heal pack 먹고 살아남았다. 다음 밧줄 때 아마 뒤에서 궁극기를 써주려고 갈 겁니다. 굴러서 갑니다. 아, 일단은 밧줄로 piledrive 찍으려고는 안 했고 상대 비트였어서인지 석양 피했고, 아, 근데 아나의 수면총에 또 자버립니다. 상대 CC기가 너무 많아요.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아, 그래도 자리야 살리면서 아나 힐 밴 맞고 잘 살아남았고, 이렇게 되면 한번 정비했다가 궁극기로 들어가면 되겠죠. 마지막 한타 될텐데 과연 piledrive 각도 잘 볼 수 있을지. 들어갑니다. 궁극기 찍습니다. 그리고 맥크리와 함께 같이 터져버리는 레킹볼. 아, 솜브라의 맥크리 아나여서 너무 고통스러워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자폭의 EMP 터져버렸고, 아, 이렇게 되면 레드팀이 한타 조금은 유리하게 갖고 오는 모습으로 흘러가고 있는데, 레킹볼 그래도 거점에 오는 속도 빠르기 때문에 합류해줬습니다.
영웅 죽지 않아요.
고지대 이용해서 확보해줬고, 오, 아나 에임 나쁘지 않았는데, 아, 아나는 살아나갔고 메이에게까지 얼려주면서 고통의 레킹볼 1라운드 이렇게 끝이 날 것 같습니다. 네, 부활하던 메르시마저 해킹 당하면서 끝이 났네요. 조금 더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2라운드 계속 지켜보도록 할게요. 일단 돌고 있고요. 낙사시켜주려는 것 같죠? 낙사 놀이로 굴러갑니다. 과연 아무도 안 됐고요.
들어가서 piledrive 찍어줬고 수면총 빠진 아나 죽을 수밖에 없었고요. 오, 이번에 진입각 잘 봤죠? 아, 근데 메이한테 어나요? 아이고 답답하죠. 메이가 자꾸 얼리려고 하면. 그래도 이번에 뒤에서 들어가는 각도 잘 봐줬기 때문에 거점 갖고 오는 모습입니다. 한타가 끝나자 이렇게 고지대에 바로 잡아주려는 모습 아주 좋죠. 이렇게 하면 밧줄을 쓰지 않고 piledrive를 찍고 나서 밧줄로 빠져나올 수 있는 여건이 마련되는 겁니다. 해볼만한데 일단 메칸 탄 상황. 아, 근데 리퍼가 젠야타한테 죽어버렸고 이렇게 밧줄로 다시 살아나올 수 있고 리퍼를 잡아놨기 때문에 이번 한타 유리하죠? 네, 솔저의 궁극기까지 공버프에 들어가면서 이번 한타까지 스근하게 갖고 왔습니다. 그럼 다음 한타까지 레킹볼이 궁극기를 채워서 과연 막아줄 수 있느냐, 아니면 상대방 궁극기 스노우볼에 뚫리느냐가 관건이겠죠? 근데 여기서 굳이 밧줄을 써서 들어가는 거는 살짝 아쉬운데요? 아, 대굴대굴 찍습니다. 궁극기 썼죠? 네, 비트로 일단 카운터는 쳐줬고요. 낙사시킬 수 없었고요. 그래도 정크랫 타이어 딜 먹어주면서 자연스럽게 낙사까지 마무리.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네, 아, piledrive 잘 들어갔으나 근데 비트에 카운터가 쳐지는 바람에 아쉽게 네, 유효탄을 내지 못했고, 오, 그래도 이렇게 상대 아나 리스폰 꼬인 거 보고서 네, 아나 암살하러 와준 플레이는 되게 센스 있었죠? 상대방 리스폰에 대한 이해 그리고 킬 로그를 의식하고 있다는 네, 증거입니다. 거점에서 어그로 끌어주고 죽었네요. 아쉽게.
영웅은 죽지 않아요.
발키리 켜주면서 부활해줬고, 이렇게 되면 레킹볼 다시 한번 이 난장판에서의 레킹볼은 활약할 수 있죠? 맥크리 찌부시켜주고. 그래도 레킹볼이 이게 밧줄을 잘못 써주면 딜 로스가 나기 십상인데, 유하 본인의 속도를 제어할 수 없었어요. 이렇게 되면 어쨌든 한타 내준 상황 속에서 블루팀 궁극기 많이 소모해가지고 레킹볼이 일단은 궁극기 채워서 변수를 만들어줘야 될 것 같은 상황입니다. 오, 그래도 자리야 잘 가둬놓은 다음에 잘 잡아줬죠? 착지해서 루시우 띄워줬고요. 이번에 밧줄 타면서 들어가겠죠? 자폭 끝나면은 굴러가요! 찍어요! 폭탄에 3명이 터졌지만 그래도 반대로 3명 또 잡아준 상황이기 때문에 충분히 해볼만하죠. 낙사시켜주려는 제스처 아주 좋았습니다. 그래도 킬 로그를 보는 판단이나 사플 이런 거는 다 잘 되고 있는 모습이에요. 근데 방금은 약간 무슨 플레이였는지 모르겠는데, 근데 또 역으로 자폭에 2명이 죽으면서
말끔히
민영님네 팀이 갖고 올만하죠?
그러세요.
루시오 낙사! 낙사 파티 펼쳐집니다. 오, 이거는 레킹볼 캐리죠? 본인의 전판 낙사를 완벽히 만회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플레이였습니다. 뽕시우 슈퍼 개구리 낙사합니다. 어느새 그래도 궁극기 다시 한번 빨리 채워주는 모습, 낙사를 시켰기 때문에 한 번 더 빠르게 채워서 이 지뢰밭으로 변수 만들어줄 수 있는 상황이죠. 아, 근데 밧줄 실수가 나오면서 리퍼한테 터질 뻔했으나 잘 살아왔고요. 이제 잔실수가 조금씩 나오기 시작해요. 그래도 잘 들어가서 찍었고 궁극기 돌았고, 리퍼 아프죠? 그리고 초월이 돌았기 때문에 아, 이번 한타 지뢰밭 세레머니로 갖고 오는 모습입니다. 싸놓고 치웠습니다. 아, 이 표현이 그랬나? 잘하는데 실수가 있는 마스터냐, 실수하는데 잘하는 모습의 다이아냐, 그 둘 중에 하나인데 그 모습 3라운드에서 결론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낙사시키려고 노려보겠죠? 아, 그치만 실패했습니다. 위치 변환기만 보면 귀신같이 찾아요. 와, 거의 이분. 와, 근데 섬광에 녹아버렸고, 아, 그래도 잘 살아옵니다. 아, 근데 또, 잠깐만, 연못 구경 살아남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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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떨어져 버립니다. 레킹볼 어느새 빠르게 합류해가지고 괴롭혀주고 있죠. 아나 수면총 센스있게 피해줬어요. 이렇게 고지대 미리 숨어서 먹어놓고 있고, 뒤통수 한번 또 후려쳐주러 가는 거죠. 위도우 보자마자 반응속도 좋았고요. 낙사각을 노려주려는 거겠죠 아마도. 근데 디바에 뒤통수랑 맞췄고, 아, 근데 수면총에 자버립니다. 이러면은 레킹볼 해킹까지 당하면서 풍선처럼 터져버렸습니다. 팀원들과 같이 함께 들어가는 모습이죠. 처음처럼 이렇게 좀 뒤를 돌아서 어그로를 많이 끌어주는 모습이 중요할 텐데, 아, 근데 위도우한테 파라가 죽어버렸어요. 그럼 리스폰 한번 다시 맞춰줘야 될 텐데, 설마 리스폰 안 맞추고 들어가나요? 아, 이런 거 살짝 티어 감점 요인입니다. 팀원이 오지 않았는데 들어가려는 판단.
죽지 않아요.
piledrive 일단 찍긴 했고요. 그래도 어느새 파라 살아남아서 하려고 하고 있죠. 궁극기 쓰면서 찍습니다. 비트까지 연계됐고, 아, 근데 수면총에 자폭까지 터지면서 풍선처럼 다시 한번 또 터져버린 레킹볼. 그래도 빠르게 합류해서 해보려고 하지만 이미 다 마무리되는 상황. 이렇게 되면 리스폰 한번 제대로 맞춰서 가야 될 것 같고요. 이번 한타 못 갖고 오면 마지막 한타가 됩니다. 굴러서 가고 있고요. 팀원들과 함께 진입하려는 각도 보고 있고, 레킹볼이 먼저 진입해서 어그로 끌어주지 않으면 들어갈 수가 없어요. 디바와 함께 들어갔는데, 아, 근데 밧줄이 걸리는 바람에 수면총 또 맞아버렸고, 아, 근데 윈스턴한테 또 걸려버렸고. 아, 그래도 돕니다. 돌면서 찍었고. 오, 그 와중에 에임은 나쁘지 않았어요. 돕니다. 빙글빙글 돌아가는 레킹볼 하루. 그치만 해킹 당해버렸고 또 터져버리는 레킹볼의 모습으로 이렇게 3라운드 끝이 날 것 같습니다. 티어를 맞춰라 리장타워에서 민형님의 레킹볼 플레이 지켜봤고요. 레킹볼 플레이 처음에는 조금 뒤돌아주려는 플레이, 그리고 고지대를 잡는 게 습관은 되어 있다. 어느 정도 게임 이해도는 있어요. 그치만 상대방 솜브라, 맥크리가 나오자 정신을 못 차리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레킹볼 유저라면 본인의 카운터 하나 정도 있을 때에는 이겨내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거든요. 근데 그거에 대한 대처가 많이 아쉬웠기 때문에 마스터 이상은 드리기 어렵다. 그치만 어느 정도 고지대를 먹으려는 모습, 그리고 자연스럽게 스킬 정도는 구사하는 모습을 봤을 때 다이아 이상의 티어인 것 같다. 그리고 신상품으로 도배되어 있었어요. 약간 쇼핑 중독일 수도 있는데 레킹볼 신상으로 도배되어 있는 거 플러스 요인 1점 추가해서 3201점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여러분들도 어떠한 저의 완벽한 근거와 논리, 그리고 저의 어떠한 맞추는 모습 때문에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리장타워 전장에서 지켜본 민영님의 레킹볼의 티어는 어디일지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빠밤. 아, 그죠? 벗어나기 어렵다니까. 나무늘보니까 티어를 맞춰라 장인. 벗어날 수 없죠, 나무늘보의 시야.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한판 고생하셨는데 해보신 소감이 어떠셨어요?
대처하기 어려운 것 같더라고요, 좀. 이 시즌 전부터 시작했어요, 제가 레킹볼을.
아, 이 시즌 전부터.
라인을 하다가.
뭐야, 실버셨네? 실버에서 다이아까지 올라오신 거군요.
네.
근데 어쩌다가 라인하르트 유저, 탱커 유저셨는데 레킹볼로 갈아타게 되셨나요?
사람들이 주로 라인을 안 해요, 좀 플레 그런 데에서. 그래서 제가 라인을 하다가 이제 너무 지루한 거예요.
네네네. 네.
그래서 레킹볼로 갈아타자. 레킹볼이 그나마 재밌는 탱커 종류니까. 그래서 레킹볼을 하게 되고.
조합은 맞춰야 되는데 재밌는 영웅을 찾다 보니 레킹볼을 하게 됐고. 아, 그러면은 혹시 제가 또 레킹볼 장인으로서 살짝 꿀팁을 드릴까요?
네. 네. 주시면 감사하죠.
나무늘보의 유튜브. 아, 살짝 진지하게 피드백을 드리자면은, 네, 일단은 고지대를 먹는 게 습관이 되어 있어야 될 것 같고, 상대방의 스킬을 빠지는 거를 의식하지 않고 플레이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이제 레킹볼이라는 영웅은 나의 입장도 중요하지만 상대방의 입장에서 스킬을 한번 보고서 브리핑하고 진입각을 잡는 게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네.
저의 피드백을 받아들이신다면은 곧 금화에서 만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무엇보다 나무늘보의 유튜브를 챙겨본다면 말이죠.
아.
이 뭔 개소리야!